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뭐. 오늘은 저, 저, 저 저번 시간이랑 조금 어떻게 보면 겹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어, 알로에 분갈이 하는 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I wanna sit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얘가 너무 못생겼어요. 그죠? 이, 이, 이 화분이랑 약간 우리 카페랑 어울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이쁜 토분에다가 얘를 옮겨 심어주려고 합니다. 토분에 옮겨 심어주면은 어, 토분이 물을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어, 알로에는 그렇게 물을 많이 주면 안 되는 녀석이라 어, 얘한테도 좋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 녀석에다가 이제 옮겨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어, 돌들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마사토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다육과, 이제 알로에 같은 경우에는 다육과 식물이라고 보는데, 다육과 식물들은 이렇게 약간 마사토 비율을 어, 좀 높게 해서 흙에 섞어주면은 어, 그러면은 물이 배수가 더 잘 돼서 더 좋아요. 그래서 왜냐면 당연히 얘네는 그냥 흙보다는 물을 덜 빨아들이겠죠. 그러니까 물이 잘 빠지겠죠. 이렇게 물을 주면은. 그러니까 배수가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가시가 많아서 어, 얘는 이제 필히 장갑을 끼고 하셔야 돼요. 오! 오! 어. 어. 그래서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냥 조금만 힘줘서 훅 뽑아버리면 이렇게 뽑혀버리네요. 그래도 뿌리가 좀 살아있으니까 뭐 별 탈 없이 클 겁니다. 제가 옮겨 심어도. 그리고 자연이 이렇게 뜯으니까 이렇게 새끼들도 이렇게, 오, 새끼들. 이번에는 상아가 짓밟은 애들처럼 짓밟히지 않고 이제 보존 상태가 꽤 좋은 상태로 옮겨 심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케아 토분을 사면은 이렇게 맨날 스티커를 붙여놔요. 물론 이거 이-, 있는 상태로 그냥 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 부분은 통풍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스티커를 떼고, 잘 안 떼져요. 그래서 이게 참, 이케아에서 파는 이 삽 세트인데 이거랑 갈고리랑 그리고 이게 좀 더 넓은 큰 삽, 그러니까 좀 흙을 많이 풀 때 푸는 삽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큰 삽이 어디 간지 최근 안 보이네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위에 마사토가 깔려 있으니까 이 흙을 좀 푸-, 풀면은 어, 약간 마사토 흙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언제 다 푸지? 일단 손으로.
심어볼게요. 오! 딱 썼어요. 그래서 이게 분갈이가, 어, 집에서 하기 좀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큰, 특히 큰 화분일수록. 왜냐면은 이렇게 흙이 여기저기 그냥 막 날리고 그러면은, 어, 여기, 여기, 여기는 뭐 그냥 닦고 쓸면 되는 건데 집은 좀 더 청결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좀 얼마나, 어, 또 치우기가 또, 어, 힘들겠어요. 그래서 봐봐, 흙이 여기 막 계속 쏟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집에서 할 때는, 어, 약간 큰 김장 비닐, 김장 비닐 같은 거 깔아두시고, 어, 분갈이 작업을 해주시면은 편할 겁니다. 근데 그것도 일이죠. 네. 자, 어쨌든, 어, 대략 완성은 됐어요. 그래서 얘를 오! 어, 얘네가 이제 남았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우리 카페 컵, 이게 종이컵 모라고 찍혀있죠. 여기다가 제가 조그만 애들을 분갈이를 많이 해줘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종이컵을 쓰면 아, 당연히 재활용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은 종이컵인데 왜 물이 안 셀까요? 바로 안에다가 이제 다 이 비닐을, 어, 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실 종이컵은 재활용이 안 된대요, 제가 듣기로는. 근데 요즘 사람들 많이 사 먹잖아요. 스타벅스 사 먹고. 그래서 저는, 어, 이, 그런 컵들이 있으면은 다 주워다가 이제 다 분갈이를 해줘요. 그러면은, 어, 제가 봤을 땐 되게 훌륭한 업사이클링이 되지 않나. 그러면 이 비닐이 진짜 꽤 오랫동안, 어, 물을 잡아줘요. 그래서, 어, 진짜 화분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하게, 어, 수행해 준다고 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컵, 이미 커피 마신 거에다가 하는데 제가 지금 못 찾아서 그냥, 어, 일단 안 쓴 컵 두 개를 가져왔어요. 제가 이제 식물 관련, 어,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제 제 관심사가 식물이 맞긴 하지만, 그러면서 그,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게, 어, 물론 이뻐서지만 그러면서, 어, 식물이 이제 공기 정화, 공기를 정화시켜주는 기능이 있구나. 요즘 우리나라 미세먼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나무가 좀 더 많아, 많으면은 우리, 어, 공기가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러면서 제가 어쨌든 그린에 관련된 것들은 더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전기차, 돈이 없어서 전기차는 못 사지만 어쨌든 전기차, 어, 그리고 뭐 업사이클링, 음, 하여튼 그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 채널에서는 이제 식물뿐만 아니라 그런 것까지 다루게 될 수 있으면은, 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동보드를 타고 다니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이제 환경적인, 어, 문제 그에 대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근데 컵에는 배수구가 없는데 어떡하냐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배수구멍은 사실 화분의 크기와 어디 놓느냐에 따라서 상관이 있는 건데, 저는 이제 이렇게 완전히 어떻게 보면 남향 햇빛 직방 받는 곳에 둘 건데, 어, 그런 곳에 두면은 배수구가 없어도 됩니다. 왜냐면은 햇빛이 워낙 세서 얘네가 물을 줘도 물을, 어, 그러니까 수분이 날아가잖아요. 빛이 셀수록. 그럼 얘네가 이제 뿌리에서 흡수를 빨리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데 두면은 이 배수 구멍이 없어도 썩을, 썩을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컵을 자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새끼 알로에 두 개, 그리고, 어, 토분 알로에 이제 심어줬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that.